안녕하세요. 21년째 주식 중입니다. 제가 모아가는 배당주 종목들은 작년까지만, 아니 올해 초까지만 해도 대부분 한 주당 1년 동안 보유하면은 약 5% 정도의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주가 상승으로 인하여 배당 수익률이 뚝 떨어졌죠. 한 예로 작년 한때는 10% 이상의 배당 수익률을 넘었던 우리금융지주가 5%대로 배당 수익률이 떨어졌습니다. 저의 배당주로 먹고살기 목표에서 비싸진 배당주들로 인하여 전략 수정이 필요해진 시점이고, 또한 올해 목표로 하는 배당주로 먹고살기 2단계 연 1200만원 배당금을 받는 목표도 3분기에 받을 배당금이 턱없이 부족해진 상황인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배당주로 자산 증식에 대한 저의 고민과 대응책에 대한 이야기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가격이 싸면서 만족도가 높은 물건을 가성비가 좋다라는 말을 하죠. 저에게 그동안 배당주는 가성비가 좋은 주식이었는데요. 최근 주가의 상승으로 전보다 가성비가 떨어진 느낌입니다. 한정된 자금으로 배당금을 늘려야 하기 때문에 지금의 가성비로는 배당금으로 저의 노후 생활을 하기에 전보다 난이도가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국내 주식시장도 이제 배당주에 관심이 높아져서 예전과 같은 가성비가 나오기가 어렵나 라는 생각이 들지만, 앞으로 이 배당주들이 주주환원이 더 커진다면 오히려 가성비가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먼저 지난 2분기까지 저의 배당금 입금 내역과 목표 배당금, 지금까지 받은 올해 배당금의 차이를 공유한 후에 3분기 6월 말 배당 기준일이었던 종목의 예상 배당금 확보 내역과 돌아오는 8월 배당 기준일, 3분기에는 6월 말 배당 기준일하고 8월 말에 배당 기준일, 이렇게 두 가지 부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현재 배당금 확보 내역 그리고 새롭게 추가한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지난 영상에 다뤘던 코스피 5000 시대에 모아볼 만한 배당주로 선정된 미래에셋증권의 저의 매매 이야기를 끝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6월 30일 현대차 EUV 배당금을 끝으로 저희 2분기 배당금이 모두 입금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보시는 표처럼 저는 2분기 배당금으로 179만원을 받았습니다. 2분기 목표 배당금 150만원이었는데 목표보다 29만원의 배당금을 더 확보하였습니다. 이렇게 저의 연 1200만원, 월 평균 100만원을 목표로 하는 올해 목표는 벌써 1년의 절반이 지났는데요. 상반기 분기별 배당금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1분기에는 목표 배당금 150만원보다 27만원을 더 많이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577만원을 받았고, 2분기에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29만원을 더 목표보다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저의 700만원 목표 배당금보다 56만원을 더 확보했습니다. 배당금 확보에 문제가 생긴 것은 지금 3분기 배당금부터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목표 배당금 3분기에 350만원에 약 100만원 정도가 부족하다라고 말씀드렸었죠. 배당금을 늘리기 위해서 지난 영상에서 고려 신용정보를 긴급으로 수량을 모았고 그 결과 6월 말 저의 보유 종목의 배당 기준일 종목에서 배당금을 118만원 예상 배당금을 확보하였습니다. 목표 배당금 350만원까지 아직 232만원이 남아있는데요. 남은 배당금은 저의 보유 종목 하나금융, 우리금융, SK텔레콤, 현대차 EUB에서 배당금을 확보해야 됩니다. 7월 23일 기준으로 예상 배당금을 현재 보유 주식으로 계산하면 이렇습니다. 아직 우리금융을 제외하고 배당 기준일이 정확하게 공시되진 않았지만 금융주는 우리금융과 비슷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SK텔레콤과 현대차는 8월 중순 이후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종목들은 현재 예상 배당금 135만원으로 목표보다는 97만원이 부족한데요. 실적도 괜찮고 배당금을 추가하기 위해서 반기 배당주 한 종목을 이번 주에 급하게 편입했습니다. 편입한 종목은 SK가스인데요. 반기 배당주입니다. 배당 보유일은 8월 1일에 보유해야 반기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고 3분기 한 주당 배당금은 2,000원이고 연말 배당금은 6,000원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배당 기준일 이후에 배당금을 확보하고 만약에 주가가 오른다 그렇다면은 매도를 해서 시세 차익을 거두고 만약에 주가가 하락한다고 해도 연말 배당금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연말 배당금을 노리고 추가 매수를 할 계획입니다. 현재 SK가스를 11주 보유하고 있고 추가 배당금 이렇게 해서 11주에 2,000원이니까 22,000원을 추가로 해서 3분기 배당금을 확보하고 다음 주에 배당 기준일까지 SK가스 종목의 주식을 더 모을 계획입니다. 이렇게 저의 오늘까지 3분기 예상 배당금은 총 255만원인데요. 배당금 확보를 위해서 남은 기간에도 여러 가지 노력을 더해야 될 수준이죠. 남은 기간 동안 지난 분기와 마찬가지로 이미 확보된 배당 기준일 종목, 예를 들자면 맥쿼리 인프라죠. 지난 6월 말에 배당 기준이었죠. 그런 종목을 매도하고 아직 배당 기준이 남아있는 SK텔레콤과 같은 종목을 교체 매매를 하면서 주가가 유리하게 움직일 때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교체 매매를 통해서 배당금을 더 확보할 계획입니다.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듯이 최근 배당 수익률이 낮아져서 배당금 확보가 어려운데요. 이제는 실적이 올라가서 배당 여력이 앞으로 늘어날 종목, 예를 들면 배당 성향이 과거에 낮았으나 앞으로 높일 가능성이 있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비중을 늘릴 계획입니다. 이런 취지로 지난 영상에서 미래에셋증권을 분할 매수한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영상을 올리기 전에는 19,000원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었는데 영상을 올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분할 매매를 하려고 하니까 급등을 해서 제가 매수를 시작하는 시점에는 22,000원부터 매일 10주씩 분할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를 시작하는 시점부터 지금 주가는 많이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요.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분할 매수를 시작할 때 오히려 주가가 급등하는 것보다 떨어지는 게 부담이 적기 때문에 지금의 평가 손실을 크게 고려하지 않고 미래에셋증권의 실적과 상법과 세법의 개정 내용을 보면서 계속 모아갈 계획입니다. 최근 배당주의 상승이 좀 주춤하고 있죠. 단기간 식을 줄 모르게 올랐는데 약간의 숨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매매에 조바심을 가지면 안 되시고 투자의 인내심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을 염두하시면서 무더위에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